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남동 광화문 대한문 앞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어, 애국 동지, 예, 어,
추운 겨울 날씨에 눈보라도 뿌리게 되면 체온을 뺏기게 되어 독감에 걸리기도 했고, 사흘 시간 아스팔트 위에 서 있노라면 다리도 허리도 목도 아프고 배도
올해 올해 구십이 세 우리 초창기 이천십육 년부터 같이 활동을 하셨던 구십이 세 애국 청년, 예, 박춘서 님 모셨습니다. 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파 어려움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 뵈어서. 예, 우리 이 헌재 이놈들 해산하고, 예, 중앙선관위 해산하고 국회 해산하고 대한민국 거듭나는 재건해서 우리나라 비투로 가는 윤석열이 에, 대통령 그 복귀해가지고 비투로 가는 길을 만들어야죠.
그러나 자유 대한민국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여기에 놀란 국민들이 가슴치는 분노로 절규하며 깨어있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좀 더 힘내자는 다짐과 함께 일평생 공직에서 헌신했다는 책임감과 육사 생도 시절 조국을 위해 내 생명을 바친다는 만판에 새겨진 지난날을 회상하면서 광화문 탄핵 반대 국민대회에 나가 애국가를 부르게 되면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서 일절을 다 부르기 어렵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도 참여하고 해서 우파가 다시, 아, 우파라기보다도 우리 보수가 다시 에, 다 이 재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 윤석열 대통령 또 트럼프 대통령이 많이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 아, 우리 거듭날 수 있는 대한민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 사태로 인해 광화문에 휘날리는 태극기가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 우리 박춘서 우리 애국 동지님이
왠지 기운 없는 모습인 것 같아 무척
네.
우리 지금 저 헌재 앞에서
안타깝고 마음이
네네.
우리 애국 국민들이 삭발을 하고 있지
아픕니다.
예,
않습니까?
이런 태극기 모습은
예, 예, 예.
그런데 뒤에 보면은
예.
제가 향도봉과 피리란 집의 집필관을 하고 있는 동안
국힘 의원들이 세 명이 나와 있는데 아, 그, 그 사람들은 삭발을 안 해요.
네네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박정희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서거로 인해 맑기 맑은 가을 하늘에
예, 이 상황에서 국회의원들이 이 모든 책임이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책임이 아니라 그놈들이 이렇게 만드는 나라를 이렇게 만드는 거지.
종이가 된 채 불죽어 벌렁이는 국기를 바라보며
네네.
지금 뭐 국민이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눈물 지어야 했던 과거의 기억이 오버랩되면서
맞습니다.
그놈들은 인간들도 아니야.
저의 가슴은 더욱 북받칩니다.
인간들도 아니니까 국회 얘기는 하지 마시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나라
아니,
나는 아주 국회라면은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아, 예, 예.
아주 제일 국 강아지 새끼들, 국회 새끼들
국민을 위해 의욕적으로 일하고자 제출한
맞습니다.
해산해야지 되는 거야
맞습니다.
간첩법등 제반 법령도
지금.
그, 제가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정부
저기 가셔가지고
예.
예산안도 모조리 부정을 삭감해버리고 칠십 살 이 나이 되도록 처음 보는
세 놈이 있는데 국힘에 어르, 어르신이 올해 구십이 세로서 어린 친구들한테 야, 니들, 너들이 책임이 있는 만큼 머리 삭발해봐라. 한번,
줄 탄핵에다
어?
예.
어른, 어르신 말씀을 듣는지 안 듣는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사사건건 물고 늘어지기만 하고 국회에 보인 본회의장에
예, 그래요.
<laughs>
예, 예,
나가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대통령
예, 예.
예, 건강하십시오.
앞에서 대놓고
예,
건강.
상욕으로
예.
예, 예.
대접하는 야당이 과반을 넘게 되면서.